서울 종로 인사동입니다. 세계 각국의 외국인 관광객들이 찾는 대한민국 관광 1번지입니다. 토요일 오후 인사동은 외국인 관광객들로 엄청난 인파입니다. 인사동에는 무엇이 있길래 관광 1번지가 되었나요? 무엇이 인사동이 외국인 관광객의 발길을 끄는 것일까요? 오늘은 우리가 발견하지 못했던 인사동만의 아름다움을 찾아보려 합니다. 종로2가에서 안국동 사거리까지 700여 미터의 길을 인사동길이라고 부릅니다. 경복궁과 창덕궁 사이에는 조선시대 양반이나 관리들이 살던 전통 기와집 마을인 북촌이 있고요. 일제시대 경복궁 건축문과 동십자각이 보이는 북촌 풍경입니다. 동십자각 언덕을 넘으면 인사동입니다. 탑골공원 뒤편이 인사동입니다. 인사동길 옛 모습입니다. 인사동길은 북악산에서 내려오는 하천길이었습니다. 일제시대 때 패망한 조선의 실직 관료들이나 가난한 양반집에서 생계를 위해 가재도구나 오래된 골동품을 내다 팔던 골동품점들이 있던 곳입니다. 필방이나 서예용품점들이 많이 있었고요. 이에 따라 문인이나 신문기자, 예술가들이 인사동을 자주 찾게 되면서 인사동은 문화, 예술의 거리로 자리 잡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전통 찻집이나 전통식당, 주점 등도 성업을 이루게 됩니다. 한때 인사동에서 거래된 국보급 문화재가 신문지상에 보도되어 화제가 되기도 했고요. 달항아리, 백자, 청자 등 도자기들입니다. 이곳에서는 서울 어느 곳에서도 찾을 수 없는 고풍의 향기가 납니다. 요즘 인사동은 한국의 전통 문화를 보고 체험하고 싶어하는 관광객들이 가장 먼저 찾는 곳입니다. 큰 길가에는 전통공예품, 민속품 등 소소한 기념품 판매점들을 볼 수 있습니다.
K-팝, K컬처도 있습니다. 역사 오랜 점포들도 많이 볼 수 있고요. 인사동 홍보관입니다. 인사동을 소개하는 전시관도 있고 공영주차장도 있습니다. 언론인 회관인 관훈클럽이 있고요. 공예디자인 문화진흥원입니다. 인사동의 작은 골목골목에는 전통 찻집, 전통 한식 음식점, 주점들이 있습니다. 옛 기와집의 대문을 열고 들어가서 전통 한식 체험을 할 수 있는 즐거움이 있는 곳입니다. 오래된 노포 맛집들이 있어서 미식가들도 즐겨 찾기도 합니다. 문인을 위한 시 카페의 모습도 보이고요. 시인들의 만남의 장소입니다. 수십 년 전통의 전통차 전문점입니다. 한옥의 감성에 편안한 시간을 즐기기에 좋은 것 같습니다. 인사동 중심에 쌈지길이 있습니다. 작은 공방과 전통 공예품점 등이 있습니다. 골목길을 비스듬히 걸어서 올라가는 재미있는 건물 구조와 함께 아이들과 함께 놀거리, 볼거리가 가득한 명소입니다. 서울시 무형문화재로 선정된 장인의 공방도 있고 작고 아기자기한 전통 소품이 보기 좋습니다.
안녕 인사동입니다. K브랜드와 K푸드를 즐길 수 있는 쇼핑몰입니다. 1층의 상설부스에선 재미있는 소품샵이나 핸드메이드 기념품 등 볼거리가 있고요. 2층에는 미술 전시장, 식당가가 있네요. 작은 소품형 그림 전시 제작실도 있습니다. 달콤하고 신기한 꿀타래 판매점입니다. 관광객이나 어린이들이 좋아합니다. 인사동에는 예술의 거리답게 많은 미술 전시장이 있습니다. 이곳은 한옥 미술 전시장으로 특히 아름다운 경인미술관입니다. 크고 작은 미술 전시실과 함께 야외에서 전통차를 마시며 쉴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곳입니다. 인사동 미술관은 무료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작가들의 작품 설명도 들을 수 있고요. 인사동 가시면 꼭 방문 권해드립니다. 공예미술품 전시장입니다. 어린이와 함께 인사동 여행하는 행복한 가족도 볼 수 있네요. 인사동 길에는 아름다운 음악도 있습니다. 인사동의 거리 음악가들입니다.
행드럼이란 악기를 연주하는 악사입니다. 신비스런 소리를 들려줍니다. 인사동 초입의 남인사 마당입니다. 이곳에서는 국악 버스킹이 수시로 열립니다. 사물놀이입니다. 아름다운 전통 궁중무용입니다. 어디선가 신나는 소리가 들립니다. 풍물놀이 패들의 놀이 소리입니다. 1978년 인사동에서 처음 시작된 사물놀이는 농악 풍물놀이에서 기원했다고 하지요. 인사동의 밤이 찾아왔습니다. 어디선가 술잔 부딪히는 소리가 납니다. 옛날에도 그랬듯이 인사동 골목길의 낮은 기와집 불 켜진 주점에서는 문학과 예술을 논하는 예술가들의 소리가 들리는 듯합니다. 지금은 외국인 관광객이나 퇴근 후 만남을 하는 직장인들의 모습이지만 인사동에서는 역사의 향기가 나는 것 같습니다. 인사동만의 향기가 남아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